7레인입니다. 대한민국의 김도연 선수입니다.
김도연 선수 준결승 기록은 2분 11초 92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200m 접영 결선입니다. 7레인에 우리나라의 김도연 선수가 있습니다.
네, 접영 200의 경우 접영에서 제일 긴 종목이기 때문에 페이스 운영이 정말 중요할 수 있는데요. 초반부터 끌어올리는 선수가 있는 반면 후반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페이스를 잘 운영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출발 반응 속도는 8명의 영자들 중에서 김도연 선수가 가장 좋았었는데요. 50m 지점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는 지금 5레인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라나 푸다르 역시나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이에요.
네, 50m를 28초 17의 기록으로 초반 페이스를 잡았습니다.
예, 2021년도 12월이었죠. 당시 아부다비 쇼트코스 대회였는데 바로 이 종목 200m 접영에서 동메달을 따기도 했었고요. 물론 쇼트코스와 롱코스는 다르긴 합니다만 이 200m 접영에서는 강자라고 볼 수 있는 푸다르 선수가 지금 현재 선두입니다.
네, 쇼트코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턴이 좋다는 뜻이기 때문에 200에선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5레인과 4레인, 3레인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푸다르와 그랜트 벨라드가 1, 2, 3입니다. 역시 푸다르 선수가 가장 먼저 터치를 하고 돌아섰습니다.
네, 1분 00초 42의 기록으로 이제 턴을 했고요. 계속해서 독주를 펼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김도연 선수는 선두와는 지금 4.5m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네, 100m 기록은 1분 3초 11의 기록으로 좋은 페이스 보여주고 있거든요. 김도연 선수도 후반 페이스 최선을 다해서 좀 끌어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역시나 5레인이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5레인과 4레인, 3레인 순이고요. 3위권에서의 지금 경쟁도 상당히 치열합니다.
네, 3위권 경쟁이 이제 치열할 것으로 보이는데 마지막 후반 50m에 가려질 것 같습니다.
네, 세계 기록보다는 3초 03이 늦은 기록이긴 합니다만 우뚝 솟아있는 모습의 라나 푸다르 선수입니다.
네, 역시 많은 국제대회 경험이 있는 선수인 만큼 페이스 운영이 정말 멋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끝까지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2위와의 격차가 지금 2.2m, 3m, 2m 정도로 좀 차이가 줄어들고는 있습니다만 그랜트의 추격은 이어지고 있고 과연 격차를 얼마나 줄일 수 있을지요. 푸다르 선수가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많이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끝까지 1위 자리를 놓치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네, 푸다르 선수가 가장 먼저 터치를 했습니다. 오, 대회 기록을 세웠습니다. 라나 푸다르. 은메달은 그랜트 선수고요. 동메달이 1레인에 있는 파울라 보렐리 선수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신의 기록을 또 깨는 모습과 그리고 4위를 기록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정말 대단한 순위거든요.
아, 예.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결선에 올라온 선수 중에 가장 어린 선수입니다. 후반 페이스가 정말 좋았고 자신의 기록을 깬 모습을 보여줬으니 앞으로 어떤 기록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본인의 기록이 2분 11초 87이었는데 지금 보신 대로 2분 11초 03을 찍었어요.